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조회수가 없어진 상황, 뭐 견뎌야겠죠. 이번에는 오늘의 구절과 함께 아포리즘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일단 오늘의 구절 먼저 읽어볼 텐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Then he said to them all, "Whoever wants to be my disciple must deny themselves and take up their cross daily and follow me. For whoever wants to save their life will be lose it, but whoever loses their life for me will save it." Luke 9, 23 to 24. New International Version이고요. 여기에 이제 어울리는 철학자의 아포리즘은 이번에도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구절이 제일 와닿더라고요. 다음과 같습니다. It is not death that a man should fear, but he should fear never beginning to live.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삶을 시작하지 못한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챗 GPT가 이번에도 도와줬는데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내가 진정 살고 있는 삶인지 아니면 단지 살아남고 있는 삶인지 되묻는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Do I have the courage to ask myself whether I am truly living or merely surviving? Living과 surviving, 그러니까 이제 사라지는 대로 사는 생존의 삶인가 아니면 정말 나아가려고 하는 그 살아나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뭐 앞서 언급한 루크의 구절만 보면은 마치 이제 이순신 장군의 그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격언도 떠오르기도 하고, 어떠면 이제 죽기를 각오한 삶, 그러니까 이 지금 삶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것들이 진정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겠죠. 뭐 살기 위해 그저 사라지는 것은 일단 생존의 삶인데, 저는 그것도 나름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의 사라지기 때문에라도 하루하루 소위 말하는 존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살아가는데도 의미가 있다. 다만 이제 단순한 생존을 위한 삶에는 그 생존 이상의 의미를 구현하기는 뭔가 동력이 부족하다는 거죠. 일단 충분하게 일단은 그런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충분한 조건이긴 한데 그 이상의 뭔가를 위해서는 좀 더 큰 의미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살고 있는 삶이 아무래도 사라지는 삶보다 좀 더 다음 단계일 수는 있는 거죠.
다만 아까도 말했지만 허나 이제 사라지는 삶마저도 우리인의 삶에서 구현되지 않는 경우 정말 살아가기조차 벅찬 상황을 못 견디고 끝내 이제 삶을 저버리는 사람이 특히나 한국에는 많죠. 그래서 이제 사라지는 삶 위에 뭐 살고 있는 삶이 있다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이걸 아포리즘대로 나왔다고 해서 그것이 우월하다고 말하기도 좀 두렵습니다. 분명히 살고 있는 삶이 어떤 숭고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만큼이나 사라지는 삶, 우리가 존버하는 삶에도 나름의 철학과 가치가 있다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지는 삶으로 어느 정도 삶의 궤도를 그려내고 있다면, 어느 정도 이뤄내고 있다면 그 다음 단계도 있음을 인지하는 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생존의 삶 너머의 가치 있는 삶, 더 나아감이 있는 삶에 대해서 논할 시기가 된 거죠. 그 경우에는. 굳이 뭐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를 참고하지 않더라도 분명히 인간은 다음 단계의 가치를 추구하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쇠렌 키르케고르라는 이제 실존주의의 어떤 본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철학자의 아포리즘인데요. Life can only be understood backwards, but it must be lived forward. 삶은 오직 뒤를 돌아봐야 이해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살아낼 수 있다. 돌이켜보면 저도 이제 그저 사라지니 사는 게 아닌가 싶었던 삶을 살아왔고, 그때마다 이제 시련이 다가오면 다가오는 대로 그냥 부딪힌 대로 부서졌던 삶인데, 뭐 부서지는 건 어쨌든 사라지는 삶에서 찾아오는 순간순간인데, 저도 이제 그 이후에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좀 버둥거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생존과 의미 사이에 진자에서 좀 요동을 쳤던 그런 삶으로 좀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뭐 노력이란 표현은 좀 우습고 그냥 저도 사라지다 보니까 살아가야겠다라는 마음을 조금 먹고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무엇이 옳을까? 나에게 어떤 재능 그런 게 있다면 무엇이 나와 남 사이에 중간 정도쯤에서 타협적으로 서로 도움이 될 만한 가치를 지닌 삶을 살 수 있을까? 어쩌면 유튜브를 이렇게 남기는 이유는 누군가는 이런 허접한 조회수가 나올락 말락하는 이런 영상을 보고도 의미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미를 자기 나름대로 이제 힌트를 얻는 거죠. 그 사람이 가진 어떤 씨앗이 저랑 어떤 공명을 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는 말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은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월든의 구절인데요. 월든을 이제 띄엄띄엄 읽고 있습니다. 뭐 인상 깊은 구절인데 정확히 이 오늘의 글과 맞을지 모르지만 한번 읽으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당신은 이웃사람 하나를 도둑, 주정뱅이 또는 오입쟁이로 알고 있었으며 그 사람을 동정하거나 경멸하면서 세상 사태를 개탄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햇빛이 화사하게 내리쬐 만물을 회생시키는 이 최초의 봄날 아침, 당신은 그가 차분하게 어떤 일을 하고 있는 현장에 마주친다. 그리고 그의 방탕에 지친 핏줄이 고요한 핏줄이 고요한 기쁨으로 부풀어 오르고 그가 새로운 날을 축복하여 어린아이의 순수함으로 봄 기운을 받아들인 것을 볼 때 그의 모든 허물은 잊히고 마는 것이다. 네, 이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